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불편하진 않죠?
어머, 저 너무 적응 잘해가지고서.
어,
그리고 저 이렇게 천사 같은 가게 또 처음 봐요. 음.
어,
오. 그리고 소문에 되게 힘들다고 많이 들었거든요. 어머, 어, 감사합니다. 아시는 분들 반가워요.
어,
네, 어머, 저도 나름 레인드가 있었네요.
어, 다, 이름을 다 하네요?
<laughs> 그러게요.
어,
아니요, 저 유튜버는 아니고요. 예, 그냥 여기저기 어, 많이 나왔어요.
어.
<laughs>
나는 이 친구 출근했는데 얼굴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에요.
네.
그냥 지나가다가 몇 번 스쳤지, 그죠?
네, 맞아요.
어,
인사해본 게 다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맞아요.
그래갖고 추자 언니 실물로 처음 뵀거든요. 말만 항상 이렇게 보고 방송으로만 보다가 근데 실제로 너무 아담하고 작고 그리고 고와가지고 놀랬어요.
어, 어. 되게 씩씩하고 말도 잘하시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근데 좀 제가 적응을 빨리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저 온다는 거 얘기 듣고 다들 되게 어, 이 언니 어떤 언니예요?
네.
막 이러고 궁금해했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다들 빨리 친해졌어요, 좀.
어, 그래요?
네.
음,
저 한 오 개월을 쉬었거든요, 제가.
네네.
그때 가게 일을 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지금 사실. 어, 저 가만히 있으면 좀 안 되는 에너지여갖고, 이제 씨에프피거든요.
어, 씨에프피가 뭐예요?
아이엔에프피.
아, 네.
려, 려원이랑 같아요.
어, 어, 어.
네, 그래서 집에 있으면 조용해야 되는데, 좀 활동을 해야 돼요.
게임이에요?
네, 게임하고, 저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하는 거 좋아해요.
무슨 게임이에요?
게임기.
아, 아, 네네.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친한 사람들이랑 좀 치-, 친하게 지내고, 어.
아, 파사드 어땠는지 궁금해요.
<laughs>
물어보네요.
아, 파사드요? 저는,
화면으로만 보다가 가게를 왔잖아요.
네.
어때요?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오퍼스라는 가게는 앞으로 다시 나오진 않을 것 같던데요. 어, 저 좀 충격 먹었어요.
어,
서울에 난다긴다 막 그런 가게도 봤지만, 이런 가게는 없어요. 저는 정말 시스템, 아가씨, 그리고 흔히 말하는 마귀?
어,
이런 거 나쁜 거 다 없고, 다 좋은 것만 지금 모든 게 정착이 돼 있어서 너무 놀랐어요, 진짜.
음,
헉, 이런, 이런 가게가 또 있을까?
어.
음.
제가 있기 때문에 마귀는 없어요.
<laughs>
내가 약간 최종 보스급이라서, 음,
네. 오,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놀랐어요, 진짜. 헉, 이런,
어, 아니, 근데 이 친구를 알아도 모르는 척 해주는 게 예의예요, 여러분.
너무
어. 이 친구도 뭐 말 안 하고 싶은 일도 있을 테고 밝히고 싶지 않은 일도 있을 거잖아.
음.
모르는 척 해주는 것도 예의예요, 여러분.
음.
지내보다 보면은 언젠가는 알아져요.
네, 맞아요.
음.
어, 맞아요, 언니. 진짜 진실은 밝혀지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제가 뭐 그랬으면 언니가 저를 안 부르셨겠죠, 사실.
음.
문제가 많았다 생각하면. 전 믿어요. <laughs>
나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누가 뭐래도 그냥 내가 겪어보는 주의예요.
네. 아,
음. 제가 한마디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게 유흥에 일하다 보면 사실, 어, 이런저런 일에 많이 이렇게 엮이고 구설수에 많이 오르잖아요. 근데 사실이든 아니든 어쨌든 이 친구는 당사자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친구도 나름 고난과 역경이 있었을 거예요. 이제 새로운 가게에 정착을 하는 시기니까 많은 응원의 그 메시지를 줘야지, 여러분.
네, 예쁘게 봐주세요.
음.
근데 사실 언니도 막 방송 괜찮겠냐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저도 언니한테 피해가 될까봐.
음.
지금 사실 이 가게 온 것도 저는 너무 많은 거를 혜택을 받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음.
그거에 대해 피해를 드릴까봐 조금 걱정했어요, 사실.
음.
음. 아유, 예쁜 말들 감사합니다. 네, 저 오래 보고 싶습니다.
음.
오래 있고 싶습니다.
만약에, 어, <laughs> 나도 뭐 사실 뒤통수를 맞을 수 있겠죠. <laughs> 근데 그것도 내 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어.
몇 살이냐고요? 그냥 나이 얘기해도 되죠, 언니? 저, 네, 저 사실 마흔네 살이에요.
뭐 알아서 하세요. 얘기 안 해, 뭐.
네.
누구랑 동갑이에요?
이 가게 저랑 동갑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디카보다 어려요?
네.
가비보단?
어려요, 한 살. 네.
아, 어.
네. 그래도 저 이렇게 채팅 보고 있는데 응원의 채팅이 더 많은 것 같아서 괜찮네요. 네. <laughs> 네.
음.
어머,
근데 여기를 어떻게 오게 된 거예요?
어, 사실은 이제 뭐 좀, 아, 여러 가지 일이 있었잖아요.
네네. 나 그거 되게 궁금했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같이 이제 지내시는 분이, 야, 그러면 너 뭐 하고 싶어, 오늘?
네네. 어, 네네.
네, 그래서 나 그러면 오퍼스 가보고 싶어. 그래가지고 짐을 싸서 바로 그냥 그날 오퍼스를 놀러 온 거예요.
네. 아, 네네. 아, 그때 놀러 왔을 때?
네. 네네. 그냥 그냥 놀러 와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허심탄회한 얘기도 좀 하고, 알고 보니까 한 이십 년 전, 뭐 한 십오 년 전 그때부터 친했던 사람들이 다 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 어. 어, 어, 네네.
그러면서 이 가게는 어떻냐고 가는 거, 그러니까 괜찮다고 얘기를 이제, 아, 한 번에는 안 받았죠.
음,
네, 많이 꼬셨죠.
네네.
제가 막 꼬시고 막 연락도 막 안 받고 화내고 막 그러고 저도 약간 조금 그랬는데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비 씨가 그래서 어, 언니 그러면 한번 연락을 언니한테 물어볼게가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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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되면 감사합니다 뭐 이거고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지 이 마음이었거든 그냥.
음. 아, 네네.
예. 근데 너무 돼서 더, 헉! 되자마자 너무 신나가지고서는 바로 그날 케이티, 예.
음. 아.
바로 차 끌고 왔죠. 네. 운전해가지고 와가지고서는 네.
고고님이 굳이 논란이 많은데 왜 방송을 출연시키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
나는 그 논란에 대해서 몰라요. 그리고 이 친구 입장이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굳이 막 여기서 막 약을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네.
어.
음.
사실 뭐 중범죄 저지르거나 뭐 그러지 않는 이상은 나는 일단 겪어보자는 주의예요. 그래서 내가 관심이 있었다면은 봤을 텐데 제가 요즘엔 테니스 빼고 관심이 없어서.
아, 네. 근데 저도 서울에서 거액을 들여서 이사를 왔잖아요. 근데 잘릴 거라는 생각이 있었으면 설마 왔겠습니까, 여러분.
음.
저도 뭔가 각오하고 다짐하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사를 왔겠죠, 바로.
어... 어떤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뭐 진짜 도덕적으로 문제를 저지른 건 아니잖아요.
음.
여기 솔-, 솔직히 이 방송에 출연을 못할 만한 죄를 진 것도 아니잖아. 근데 굳이 그런 채팅을 쓰시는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저는.
근데 저는 네,
음.
그냥 언젠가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술만 좀 조심하면.
아,
술, 술 쿠세 있어요?
아니요? 저 술을 마시면 오히려 더 정확해지는 스타일이에요.
어, 어, 어,
네, 근데 좋아는 하는데 그렇다라고 즐기지는 않은데 이 가게 또 그게 좋더라고요, 언니.
어.
다들 퇴근하면은 어, 집 흩어지는 그게 좋더라고요.
그런 걸 안 좋아해요?
그거 싫어요. 저 그냥 저를 여기서 다 태우고 집에 가면
음, 음. 음. 방송에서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처음 뵙지만 살다 보면 말 못할 일도 있을 테고 앞으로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면 되지요.
네, 맞아요.
음.
어, 저도 사실 말하고 싶은 것도 많겠죠. 근데 굳이 더 문제를 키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제가 조용히 하면은 끝날 일일 걸.
음.
그죠? 네. 음.
음.
근데 약간 오해가 있더라고, 이 가게도. 네.
어, 네, 어떤 오해예요?
다들 이 가게로 오고 싶어 하거든요, 사실.
네네.
서울 쪽에서는 이 가게로 오고 싶어 하는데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약간 그런 가게로 이미지가 잡혀 있거든요.
네. 어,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하나 보네요.
네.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하죠?
뭐 무대며 뭐며 다 좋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또 이게 잘 돼 있잖아요, 체계가.
어, 어.
그런 가게가 흔치 않잖아요, 사실.
아니, 나는, 어, 우리 친구들이 지나가는 가게 이런 거 말고 여기를 직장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복지는 지켜주려고 노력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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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이엔아이님 슈퍼챗 오십만 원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 어머.
다림 여신 최고. 앞서서 죄송합니다.
어, 아니에요, 디케이님.
네.
어머머. 어, 감사해요, 디케이님. 어, 강남 어디 있었어요?
제일 처음 강남 시작했던 게 어, 그게 기억이 안 나지? 어, 제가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 여러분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근데, 근데 이제 가장 오, 오래 있었던 가게는 믹스였죠.
아, 강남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공주도 알아요?
알죠?
공주랑 같이 있었어요?
공주랑도 있었죠. 그때 공주랑 인간적인 대화가 너무 잘 돼가지고 그리고 잘 지냈었죠, 공주랑.
어, 네.
그래서 여기 와서 또 공주랑도 지금 연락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다 아는 사이예요. 막내들 빼고는. 심지어 전 디카 언니를 처음 못 알아봤거든요.
네네.
알고 봤더니 어렸을 때 제가 서귀포를 한 달 갔었거든요.
아, 네네.
거기서 만났던 언니인 거예요.
맞아요. 제가 거기 오래 있었어요.
네, 개그맨이란 가게. 그래서 네.
근데 그거 알죠? 이게 젠더들은 진짜 돌고 돌면 다 알아요.
네.
음,
그래서 진짜 죽일 죄를 지면은 저 어렸을 때 못된 짓 했던 사람들은 지금 사실 못 다니더라고요.
음, 어,
<laughs> 네. 되게 좁아요, 여러분. 진짜 조금만 재지잖아요. 그러면은 오케이, 음, 음, 이렇게 돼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 가게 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 <laughs> 어느 정도의 네, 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할 게 없을 때는.
효리 실제로 봤어요?
아! 또 해운대 돌아다니다가 봤어요. 예쁜데 약간 트랜스젠더 향이 살짝, 꾸릉내가 살짝 나길래 딱 쳐다보는데 걔도 저를 딱 쳐다보더라고요.
어,
그래서 봤어요, 실물을. 드디어. 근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
네.
어,
아, 춤 잘 춘다고 하는데 사실 저 육아에 와서 좀 반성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비비가 춤을 너무 잘 춰가지고 저는 춤 잘 추는 게 아니더라고요.
왜요? 아,
비비의 그 능력을 보니까.
어.
음.
아, 춤을 잘 춰요?
어, 아니 잘 춘다기보다 예전에 가수하는 언니 그 행사를 백댄서로 좀 많이 다녔거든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전문적인 좀 안무 연습을 많이 받았죠.
어,
막 이렇게 하는 끊어지는 거는 좀 잘하는데 원, 투, 쓰리, 포, 투, 투, 쓰리, 포 약간 이거 힘들어요.
네네.
예.
어, 우리 공연도 그런 거 많은데.
이 장추자 월드에서는 또 그걸 따라야 되니까 저 지금 많이 연습을 하고 있죠, 집에서.
어,
네.
음. 온 지 얼마나 됐죠, 이제?
주는. 저 이제 하루 쉬고 오늘이 오 일차 되는데. 네.
아,
내일이 되면 이제 육 일이 되는 거.
아,
그때 벌써 첫날에 뭐 굴르고 뭐 놀아가지고.
음. 어, 근데 되게 동안이다, 너. 담배 안 펴요?
네.
어머, 대박.
근데 제가 보기엔 철이 없으면 좀 안 늙는 것 같아요.
철이 없으면, 어,
네.
저는 아직도 이마트 같은 데 가면 장난감 코너나 게임기 코너를 가서 여기서 봐야 보, 거,
어, 어머머. 그 컴퓨터 게임은 안 해요?
컴퓨터는 매번 사양을 올려야 되고 또 갑자기 뭐 하면 메모리 튕긴다 하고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어.
그냥 컴퓨터는 그냥 딱 뭐 영상 작업한다든지 그게 단 것 같아요.
아.
저는 컴퓨터를 키는 이유는.
아. 어, 근데 영상 전공이면은 되게 영상 작업 잘하겠다.
네.
고퀄이겠네요.
근데 저도 고퀄이라기보다는 그냥 있는 소스 음악에 맞춰서 그냥 넣는 게 최고더라고요.
네. 어, 어.
굳이 그걸로 막
어. 음악 작업은 어느 정도 디테일 있게 할 수 있어요?
소스가 좋으면 연결됐네라는 생각 못하고 자연스럽게 넘길 정도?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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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저쪽도 요만큼 잘라서 쿵짝 쿵짝 연결할 수 있는.
어느 정도 퀄인지 이, 이, 이 정도로.
네. 아, 어? 잠깐만, 그 업무량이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어, 어, 너, 너가, 너가 좀 해봐, 이제.
<laughs> 와. 어머, 어!
오늘 테니스 친다고 시간이 너무 없거든.
아, 맞아요, 언니. 그럼 에휴, 승급까지는요. 그냥 업무량 증가? <laughs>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네.
네가 하고 싶은 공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언니. 사실 만들고 싶은, 저는 사실 클레오파트라 쇼를 굉장히 예쁘게 만들고 싶거든요.
뭘 하고 싶어요? 음,
근데 제가 의견력이 좀 약하거든요. 밀어붙이는 능력이 좀 약하거든요.
네네네.
이거 하면 어떨까? 근데 별로 그러면 아, 그래 알았어. 약간 이런 타입인데 이 가게라면 가능할 것 같은 느낌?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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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또 멤버가 되잖아요, 언니. 어, 욕심이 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기 메인 친구들 공연하는 거 봤어요?
네. 이렇게 잘해? 그럼 어머, 그러면은 이 소스로 이렇게 이렇게 양념을 버무려서 만들면은 최고의 뭔가 나올 것 같은 막 그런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어, 어, 넌 되게 도전 의식이 많나 보네요.
이제 아이엔에프피다 보니까 생각을 혼자 많이 하고, 아, 이렇게 되면 좋을 텐데, 아, 이러면, 이러면 좋을 텐데, 약간 모험적, 실험적인 거, 새로운 것 좀 하는 거 좋아해요.
네네.
네.
아,
야망이 있는 타입? 야망은 아니고 했으면 좋겠다지 그거를 막 해야겠다 해야겠다 막 이런 타입은 아니고.
야망도 능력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리고 언니 맞잖아요. 제가 이걸 했다 한들 따라주는 뒷받침이 안 되면 또 그만큼의 퀄리티가 안 나오면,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가게에서는 가능합니다.
음, 음, 음,
우리 가게는 가능합니다.
음.
네.
음. 오늘 이제 이게 다른 씨 오늘 나와줘서 고맙고, 이제 남은 삼십 분은 또 다른 친구 시간이거든요.
네. 어머, 감사합니다. 네네.
이제 이거 가져가요.
어머, 감사합니다.
오늘 첫 출연에 많이 떨렸을 텐데 좀 자주 나와줘야 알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네, 가서 이제 하은이 불러주세요.
네. 네.
이제 남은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coughs>